와! 고구마 맨
여기, 여기, 이거 있잖아, 이거. 아, 어. 좀 더 왼쪽, 손은.
왼쪽?
어, 손 안 어? 이거 움직였다.
아니, 아빠가.
한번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봐.
한 번 더. 아유.
가자, 가자.
이상한가? 뭐야?
한 번 더.
세 판인 기계가 있겠나?
천 원 뽑았다. 한 번에. 1,000원, 1,000원, 1,000원. 1,000원.
응, 나 못 뽑았어. 아! 안에 뭔가 있어.
어? 손에 뽑아. 하네. 너무, 어. 어, 돌았다. 에이, 돌았어.
아니면 내 얼굴 찍어.
선우 화이팅!
아빠가 계속 크크크크 하니까.
응? 어떤 거 뽑으려고? 그거? 뽑혀라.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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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아빠, 나 갔는데 안 잡혔어.
이 머리에 붙어있는 거야. 여기로 이걸 넣으면 안 될까?
아빠, 나 안녕?
내가 이렇게 줄에 걸리려나? 안 될 것 같아. 한번 해볼게요.
뭐?
한 번 더, 한 번 더.
나 1,000원만 주세요.
좀 이따, 좀, 아빠가 좀 이따 같이 하자.
나 조그만 거 하고 싶어. 오? 이거 정말요?
저 무슨 말인지 알겠다.
하이.
이 풍선 이거
나
아, 맞지, 맞지.
대가리 사이에 있는 끈을 넣는 거야.
주세요.
고라니도 스킬을 써라. 낄뚫하게.
아까 얘가 들어가게 해야 돼.
어?
그러니까.
됐다, 됐다.
제발.
다시 하나 바꿔줘. 이거 밀면 돼.
시간 되면 내려가나?
바꿔줘. 하나 바꿔줘.
계획은 안 잡히는데.
어. 응. 같이 하자, 아빠랑.
나 한 개가 있어, 나 저거.
걔 진짜 별로 안 될 것 같아.
맞아?
원래 이런 건 안 되는데.
잘 되라, 아빠. 지금 돼야지. 와!
아, 너무 안 생겼다. 그니까요. 좀 쌓아놔줘야지.
한 번 더.
그래야지 또 하고 싶지. 너무 높네.
가자.
좋았다. 아빠 몸 잡으려고 해?
응.
됐다, 됐다, 됐다. 아! 그래서 어디야?
아, 논다, 논다.
또 있네! 아빠 다른 나라 건데?
아, 심 없다. 들어갈려나? 아, 안 걸려.
아빠 이거!
안 되다. 올라가, 여기. 떨어지나?
그만 보세요. 침대는 좋은데 안 가면? 근데 이게 크니까 힘이 좋겠지?
어?
응?
한 번 더.
아, 배 잡으면 돼.
어, 한 번 됐다.
아빠 저기 뒤에 그냥 잡힐 거야.
한 번만. 아, 알았지? 어?
근데 거기엔
누르지 말고.
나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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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민트색?
응, 잠깐만.
된 거 같아? 아닌 거 같아? 아빠 된 거 같아?
어.
해봐.
뭐야, 뭐야.
어?
왜 찍게요? 이렇게 의자에 앉아있는. 오빠한테.
해봐, 니가. 어? 좋아, 좋아.
아빠가 해줘.
얘가 힘이 좋네. 잡히네, 이게. 자, 호야, 마지막.
조금만 더 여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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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버린다, 안 됐다. 안 됐다, 얘, 안 됐다. 한 번. 어, 뭐야. 아직 하고 있었는데, 아빠. 아빠 보고 있었는데.
아니, 1초밖에 안 남았다고.
알았어.